유명한 대통령 그러면 우리 에이브러햄 링컨 생각나죠? 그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재직할 때 어느 한 기자가 와서 물었대요. 어, 대통령으로 지금 있으면 재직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였습니까? 가장 행복했던 순간. 그랬더니 그 질문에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어, 몇 년 전에 한 흑인 할머니가 백악관에 찾아와서 대통령을 만나게 해달라고 어, 그렇게 사정을 하더랍니다. 당시 어, 그 링컨 대통령은 여러 정적들의 비난에 몹시 아, 시달리고 있었고, 있었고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쌓여 있어서 그래서 그 앞에 지키고 있던 사람들, 비서진들이 아, 오늘은 시간이 안 되니까 돌아가라고 설득해서 돌려보내려고 하는데 그때 마침 링컨이 밖으로 나온 거예요. 아, 그 모습을 본 이 할머니가 링컨 대통령에게 가서 잠깐이면 됩니다. 잠시만 만나주세요. 사정을 하는 겁니다. 그 어, 할머니의 모습을 보니까 아, 너무 안 돼 보이고 딱해 보여서 그 집무실에, 집무실에 들어오라고 한 다음에 물었습니다. 그래 부인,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랬더니 뜻밖의 그 할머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것도 도와주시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도움을 바라고 온 것이 아닙니다. 그냥 저는 대통령님이 좋아하는 과자가 있다고 해서 그 과자를 좀 만들어서 구워왔습니다. 이거 맛있게 잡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라 여러 가지 일들로 바쁜데 조금이나마 보답을 하고 싶어서 기억하십시오. 우리 모두가 당신을 사랑하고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가져온 과자 꾸러미를 링컨 대통령에게 주고 나가는 겁니다. 모두가 다 대통령을 찾아올 때는 무언가를 원해서 무언가를 구하고 무언가를 달라고 자기를 찾아오는데, 자기가 대통령으로 재직하는 중에 유일하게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찾아왔던 그 할머니, 그때를 회상하면서요, 링컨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는 겁니다. 그 짧은 순간이야말로 모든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이었고 최고의 행복한 순간이었다. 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마음인 것 같아요. 마음의 주고받음. 마음을 주고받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얼마나 이해해 주느냐 하는 것이 필요하죠. 아무리 가까운 관계라도요, 서로 마음을 주고받지 못한다면 그러면 남과 다를 것이 없지요. 여러분, 우리가 한 가정을 이루고 살지만 한 지붕 밑에 살아도 가장 가깝다고 하는 남편과 아내가 남편과 아내가 서로 마음을 주고받지 못한다면, 그렇죠? 마음을 주고받는 일이 없다면 어쩌면 이 세상에서 가장 먼 사이일지도 모릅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마음을 서로 주고받는 주고받음이 없다면 그러면 그 관계는 그 관계는 가장 멀고 먼 사이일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뭘까요? 신앙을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 간단히 표현하면 하나님과 마음을 주고받는 겁니다. 하나님과 마음을 주고받는 것. 얼마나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분의 마음을 알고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예배가 뭘까요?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 합니다. 만남은요, 마음이 나누어질 때 진정한 만남이 있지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내가 마음속에 받고, 그리고 나의 사랑으로 하나님께 응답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것이 예배 아닐까요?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보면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과의 마음을 주고받는 일 없이 그냥 흘러가는 시간 속에 그렇게 흘러가 버리는 것은 아닌지, 어느 때부턴가 하나님과의 만남이 경험되지 않는, 혹시 우리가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렇다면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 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아는 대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이사야는 첫 장부터 아주 신랄한 어조로 이스라엘의 죄를 꾸짖기 시작합니다. 십 절부터 보세요. 너희 소돔의 통치자들아, 주의 말씀을 들어라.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법을 기울이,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이라. 제가 좀 다른 버전으로 읽었죠. 좀 더 여러분에게 쉽게 다가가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너희라고 하는 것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 향해서 뭐라 그래요? 너희 소돔의 통치자들아. 쉽게 얘기하면 너희, 너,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 가르치면서 이 소돔의 통치자 같은 놈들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반절에 나오는 고모라의 백성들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고모라의 백성과 같다는 겁니다. 이 저주받은 고모라의 백성 같은 놈들아, 그러는 거예요. 이사야의 언어는 처음부터 거칠기 이를 데 없습니다. 왜 이렇게 거친 언어를 사용할까? 그것은 아마도 이러한 거친 언어가 아니면 그것을 듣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까지 당도하지 못할 정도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한 시대였기 때문일 겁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로서, 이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대단히 충격적인 말이었고 동시에 모욕적인 말이었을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어떤 땅입니까? 너무 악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는데 얼마나 하나님의 심판이 지독했는지 이 땅에 그 잔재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는 지상에서 사라져버린 그 소돔과 고모라. 아니, 우리 보고 그 소돔과 고모라라.
어떻게 우리를 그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과 같이 비유할 수가 있겠는가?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우리는 그래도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제물도 열심히 바치고 집회도 참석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어딜 봐서 우리가 소돔이고 우리가 고모라냐 이겁니다. 아마도 이스라엘의 왕과 백성들이 발끈했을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전승에 따르면요, 나중에 후에 이사야가 톱으로 켜짐을 당해서 톱에 잘려 죽어요. 그런데 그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 말에, 이 독설에. 자, 그런데 이사야는 왜 이스라엘을 소돔과 고모라라고 몰아붙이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그 이유를 분명히 얘기하죠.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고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쉽게 말씀드리면요, 지멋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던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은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다, 문제가 없다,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서 잘하고 있다, 지금 자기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과 아무 상관없는 일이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역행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있어야, 진노가 있을 수 있는 죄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괜찮다, 우리는 잘하고 있다, 하나님의 법의 귀를 막고 있다는 겁니다. 그 예로, 그 예로 이사야는 지금 제사를 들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그 다음 보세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니요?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자, 지금 온갖 제물을 가져와요. 온갖 제물, 거기 보니까 숫송아지, 숫양, 숫염소. 여러분 요즘 우리 레위기 읽고 있죠? 우리 큐티 하시는 분들 레위기에 보면 드리는 제물의, 제물의 조건 중에 하나가 수컷이어야 됩니다. 숫, 모든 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사실은 너희가 마당만 밟는구나, 이렇게 진단하는 겁니다. 여기에 밟을 뿐이라의 원어의 기본형은 라마스라는 건데 밟아 뭉개다, 짓밟다, 무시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나왔어요. 근데 그들이 나와서 하는 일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이름의 존귀함과 거룩함을 깔아 뭉개고 유린하고 짓밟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드리는 제사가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짓밟고 있는 거예요. 계속되는 십삼 절 십사 절 보세요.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하나님께서 예배를 거부하십니다. 예배 드리지 말아라. 예배 드리지 말아라.
분명히 기억하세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 그냥 국으로 앉아서 예배만 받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 연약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예배를 분명히 거, 거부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부하시는 제물은 헛된 제물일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내가 받지 않을 테니까 더 이상 가져오지 말아라 그러는 거예요. 이유가 뭐죠? 그 이유는요, 너희가 더불, 성회와 더불어 악을 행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이유가 뭐냐면요, 그것은 제물의 문제도 아니고 제사를 드리는 방법의 문제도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너희가 문제라는 거야. 너희가 너희가 동시에 제물을 드리면서 너희 손이 너희 손이 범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세요. 더 이상 제물을 가져오지 말아라. 이유가 뭐라고요? 너희가 제물을 드리며 여전히 너희 안에 죄악이 있다. 너희가 여전히 죄를 행하고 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알아들어야죠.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하나는 뭘까요? 제, 제물을 가져오지 않든가. 또 하나는 뭘까요? 악을 버리든가. 그래야 되는데 이게 둘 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제물을 가져오지 않는다. 그럼 바꿔 얘기하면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 그러면 하나님한테 정말 혼날 것 같고, 그런데 반대로 바꾸어서 어 그냥 내가 지금까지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이러한 모든 제물들, 이러한 제물들을 가져온, 가져오지 않거나 아니면 내가 행한 죄를, 행했던 죄를 그만둬야 되는데, 여러분 어느 게 더 어려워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제사 드리는 것과 제사를 드리지 않는 것과 하나님 앞에 내가 행했던 모든 죄악을 그만두는 것, 분명히 분명히 그것이 어려운, 더 어려운 것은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악된 일들을 그만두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질타 앞에도 아무런 느낌도 없이 그냥 그냥 해오던 대로 그렇게 지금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생각하기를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제사를 드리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드린, 우리가 제물을 드리면 하나님은 그 제물을 결코 결코 버리시는 분이 아니고 물리치는 분이 아니고 우리가 드리는 모든 제물을 기뻐 받으시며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분이야. 여러분, 이것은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가나안 이방 민족들이 가지고 있던 신앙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소위 주고받는 신앙관입니다. 이방인들의 신앙이 그랬어요. 그들은 신들이 아버 인간에게 복과 화를 가져온다고 믿었고, 그러기에 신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 제물을 바치는 게 그런 거예요. 제물을 바치면서 그들의 비위를 맞추고, 그래서 그 신들이 복을 내려주기를, 그런 마음으로 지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비위를 맞춰드리는 분이 아닙니다. 비위만 맞춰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과는 상관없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모든 제사를 드리고 때만 되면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이 모든 일들의 목적이 무엇이었냐면 하면 인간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제사와 이렇게 많은 절기를 지켰으니까 하나님 내 정성을 보시고 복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잘못된 목적으로 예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내리시는 대답은 단 하나입니다. 제사 금지입니다. 그만 드려라. 제사 그만 드려. 더 이상 받지 않을 거야. 십오 절 보세요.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제사만이 아니에요. 이제는 기도도 금지합니다. 기도하지 마라. 기도해도 내가 안 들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들의 손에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이 말은요, 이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하다는 말은 다른 사람들의 것을 힘으로 폭력으로 빼앗은 경우에 사용되어진 그런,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다윗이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거부하신 이유가 뭐죠? 네가 피를 흘렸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이것을 바꿔 얘기하면 다윗이 전쟁을 통해서 다른 나라들의 영토를 빼앗고 거기에서 가져온 전리품으로 나라를 부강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뭐라고 할까요? 야, 저거 우리한테 빼앗아, 빼앗아간 것으로 다 만든 거야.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셨던 거죠. 그 손에 피가 있었기 때문에. 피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그들도 역시 같은 죄를 짓고 있어요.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의 것을 힘으로 빼앗았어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였는가 하면요, 그래도 거기까지는 하나님이 참아주시겠는데 그들이 그 피 묻은, 피 묻은 손, 범죄한 손 그대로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고 하나님 이 손에 복을 주십시오라고 지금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남을 억울하게 하고 남을 아프게 하고 남의 것을 빼앗고 남을 죽이고 그들의 그 손과 그들의 피와 그들의 한이 이 손에 묻어 있는데, 근데 그 손을 하나님을 향하여 번쩍 들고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뭐예요? 내가 어떻게 그 손에 복을 쥐어줄 수 있겠느냐? 내가 어떻게 그 기도에 응답해 줄 수 있겠느냐? 주고 싶어도 못 주시는 거예요. 그 손에 주어봐야 결국 피로 물들어 버리기 때문에, 피로 물들어 버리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제물이나 제물을 바치는 제사 그 자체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의 삶이었어요. 그들의 자세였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들은요, 예배의 부재가 아니라 공의의 부재였습니다. 삶의 부재였어요. 정의로운 삶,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부재였습니다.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고 공의를 구하지도 않으며 사회적 약자들, 고아나 과부를 압제하며 착취하는 삶을 살았던, 그래서 예배를 그만두자니 하나님이 두렵고 죄를 안 짓고 살려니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고, 그래서 이 둘 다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게 뭐예요? 그들이 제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죄 짓고 제사 드리고 죄 짓고 제사 드리고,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거죠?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살고 싶은 욕망을 채워줄 수 있는 것, 면죄부로서 제사를 선택한 겁니다. 마음대로 살아요. 자기, 자기 멋대로 살아요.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의지도 없어요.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제사 지낼 때 되면, 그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지내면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오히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변질시켜버리는 더 큰 죄를 그들은 범하고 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한평생, 짧은 한 생을 사는 동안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고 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않고 그냥 우리 뜻대로, 우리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면 우리 인생에 남는 게 뭘까요? 나중에 여러분, 우리가 인생, 이 땅의 인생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서 너 뭐 했냐 그럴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했습니다라고 내어놓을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이 땅에서 예배 드린 거요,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이요, 하나님 앞에 드렸던 우리의 봉사요. 혹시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실까요? 야, 그런데 그거 나한테 한 거냐? 네가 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내 머릿속에는 온통 너, 너의 고집, 너의 주장, 너의 생각뿐이고, 그 많은 액수의 헌금을 하면서도 내 마음속에는 오직 돈에 대한 욕심뿐이더구나. 그러면서 그걸 나한테 바쳤다고 할 수 있겠느냐? 너를 위한 투자였을 뿐이지 나는 그것을 받은 적이 없다. 내가 너에게 진정으로 원했던 것, 너는 왜 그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느냐? 나는 네가 내 옆에서 울고 있는 형제의 눈물을 닦아주길 기다렸는데, 나는 네가 두려워 떨고 있는 이웃을 따뜻하게 안아주기를 바랬는데, 나는 내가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 내 이름을 빛내주기를 기다렸는데, 내가 양보하고 희생하고 섬기기를 바랬는데, 너는 그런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더구나. 너는 그냥 네 생각만 하고 너만 위해 살고 너하고 싶은 대로만 하면서 살아오지 않았느냐.
이러면 큰일 아닐까요? 오늘 내가 무엇을 하고 안 하고 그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마음으로 과연 누구의 뜻을 따라 무엇을 위하여 오늘 우리가 일을 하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내 마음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더 이상 내 욕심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이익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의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어야 되고요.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요 예배가 아닐까요? 오늘 성경은 그것이 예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사야는 우리에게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십육 절 보세요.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먼저 씻으라고 합니다. 손에 피가 묻어 있잖아요. 피를 씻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씻는 방법이 뭘까요? 씻는 방법이 행악, 행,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제물도 바치고 기도도 열심히 하지만 우리 삶 속에 여전히 죄, 더러운 죄악이 우리 가운데 그대로 남아 있다는 겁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예배하는 사람의 마음이 더러워요. 제물을 들고 있는 사람의 손이, 손이 여전히 죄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이 그 당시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가 외쳤던 그 당시의 유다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요, 이것이 정리되기 전에는 내가 너희 예배를 받지 않겠다. 여러분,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기억하시나요? 창세기 사 장 사 절 하반절 이하를 보세요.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성경을 좀 자세히 보세요. 여호와께서 아벨의 제물만 받으신 것이 아니라 아벨과 그의 제물도 받으셨어요. 아벨을 받으신 겁니다. 아벨을 먼저 받으시고 그리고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거예요. 가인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가인도 그의 가인을 받지 않으시니까 가인의 제사도 제물도 당연히 받지 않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무엇을 원하실까요? 오늘 우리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헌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 이전에 돼야 될 게 있어요. 그 이전에 뭐예요? 그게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 자신. 우리가 먼저입니다. 제사는요, 제물로 드리는 게 아니라 나를 드리는 겁니다. 사람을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십칠 절 보세요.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나쁜 일만 안 하는 것으로 족한 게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고아와 과부 같은 사람들을 돕는 사랑의 삶을 살아라. 선행을 배워라. 공의를 구해라. 학대받는 자, 과부와 고아를 도와라. 여러분, 예배는 삶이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요, 제물이 아니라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
오늘 우리 삶 속에, 오늘 우리 삶 속에 이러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 속에 이곳에서 드려지는 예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의 예배, 삶의 예배. 그래서 여러분, 유명한 마더 테레사가 거리의 고아들을 도와주면서 목마른 아이에게 물을 한 컵 먹이고 있었어요. 근데 그 광경을 지켜본 사람이 그녀를 보면서 감동합니다. 그리고 칭찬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어린아이들을 잘 돌볼 수 있느냐고. 그때 테레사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때 나는 주님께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칭찬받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오늘 이 예배가 아닐까요? 우리의 삶 속의 예배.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예배는, 진정한 예배는 삶으로 이어져야 되고 그리고 삶의 예배로 표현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우리 교회 울타리 안에서는 열심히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다운 예배를 드립니다. 감동적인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곳 교회만 나서면 왜 그렇게 무능한 신앙인이 되어버리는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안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 이, 세, 이 어둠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 빛을 던지며 살아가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왜 우리는 세상에 나가기만 하면 내 한 몸 추스르기도, 추스르기도 힘든 약한 존재가 되어서 그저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리고 마는지. 왜 그럴까요? 우리의 예배가 삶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뭘까요? 예배는 현실을 직시하고 현실 가운데 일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서 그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살아갈 그 힘을 얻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오늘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가지고 그 힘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한 주간을 살아가고 한 주간 하나님 말씀대로 삶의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야 되는데, 언제부턴가 우리 예배가 그냥 교회 안에서 끝나버리는. 미국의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요, 퀘이커 교도들을 퀘이커 교도들이 드린 예배가 참 은혜스럽다고 그래서 그 예배를 한번 구경하러 갔대요. 길을 찾다가 조금 늦어서 어, 조금 늦게 들어갔더니 거기에 몇몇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아, 다행히 예배가 시작, 아직 어, 끝나지 않았구나, 시작되지 않았구나. 그리고 앉아서 기도하는데 한참을 기도하고 기다려도 사람들이 안, 예배가 시작하지 않으더래요. 그래서 옆에 사람이 물었대요. 예배 언제 시작합니까? 그랬더니 예배는 이미 끝났는데요. 아니 도대체 무슨 예배를 그렇게 빨리 드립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 하는 말이, 우리 예배는요, 이 예배당을 나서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예배는 이 예배당을 나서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삶의 예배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주일예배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 왜냐하면 오늘이 시작이에요. 이것이 시작이에요. 여러분, 시작이 좋아야 끝이 좋죠. 이렇게 시작된 오늘 우리 한 주간의 예배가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직장에, 여러분의 학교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아름다운 예배의 꽃으로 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발 여기서 오늘 여러분의 예배를 끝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으로, 여러분의 학교로, 여러분의 삶 속으로 이 예배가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여러분이 있게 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예배가 중요한 것 아닐까요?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 특별히 여러분, 이 복된, 이 한 주간은 우리에게 너무나 너무나 복된 주간이 될 겁니다. 이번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희들 부흥 집회가 있죠. 나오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려고 이 땅에 우리가 이 삶의 예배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나님께 특별히 여러분들을 교회로 소집하십니다. 나오십시오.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더 큰 은혜가 이번 부흥 집회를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고, 그 은혜 가지고 우리의 남은 삶 정말 복되게 살아가는, 행복하게 살아가는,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삶의 예배의 꽃, 꽃으로 우리의 삶이 아름다워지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